아, 놀랬다니까 너무 미안한 마음이 드는데. 진짜 내일 아침에 진짜 맛있는 거 사줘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애들이 역시 예상대로 어, 아무것도 안 가져왔네요. 그래서 제가 다이소에서 캠핑 매트를 사왔습니다. 이거라도 깔아야 될 것 같아. 찬바닥은 아니지만 딱딱한 바닥에 재울 수는 없을 것 같아. 아, 무슨 창고에서 파자마 파티를 한다고. 에휴. 자. 아하, 좀 볼품없긴 하지만 그래도 자는데 무리는 없을 거예요. 자, 그러고 나서 또 저렇게 놀고 있습니다. 아, 좋을 때다. 자, 아니나 다를까 오늘 버섯도리와 친구들은 창고에서 파자마 파티를 한다네요. 그래서 차에 있던 캠핑 매트랑 담요 이런 것들이라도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얘네들만 창고에 있으면 안 되니까 제가 오늘 창고 앞에서 차를 대고 차에서 자겠습니다. 뭐 어쩌겠어요. 애들만 놔둘 수 없으니까 드라마나 봐야지. 오늘은 태풍상사. 어, 태풍상사 올라왔네. 태풍상사나 볼게요.
야, 잘생겼다. 응?
와, 아니 차에 있는데 이 분명히 부금이 아닌데 뭔가 웅 웅 하는 거야. 난 무슨 소린가 했어. 이야, 이거 뭐야?
페달 그
이야.
내일 다 대회를 해가지고 제가.
아, 대회?
예.
야, 근데 너 여기서 이러고 있어도 되니? 편하게 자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괜찮아요.
어. 이야. 오, 짧게 하나 보여줄 수 있어? 요, 어, 잠깐 달라 보이는데?
아, 예.
갑자기 너무 달라 보이는데? 아, 화이팅. 예? 어, 좀 무슨 소린가 했는데, 어, 멋있어요. 자, 지금 시간이 한 시 사십오 분입니다. 애들이 라면이 먹고 싶은가 봐요. 근데 창고에서 나오기가 조금 부담스럽거든요. 거리가 꽤 되는 데라서 애들 데리고 왔어요. 애들 재밌으면 됐지. 어, 밖이 너무 추워서 차를 창고 안으로 넣었어요. 어, 근데 시끄러워. 저기 보면 저러고 놀고 있어, 애들. <laughs> <laughs> 새벽 두 시인데 저러고 놀고 있어. 근데 어, 집보다는 창고가 쟤네들한테 너무 재밌는 공간 같아요. 아까 귀신 장난도 재밌었다고 하네요. 음, 예의상 하는 말인지 모르겠지만. 아니 민주야, 뭐라고? 진짜 산에 가려고?
어, 지금 우리가 앞에 내기를 했었거든? 그래서 원래 처음에 세 명만 가려고 했는데 애들이 너무 무서워해서 셋, 넷으로 나누는 걸로 했어. 그래서 앞 그래서 가는 거야.
지금 세 시 사십 분이다 얘들아.
선발대 원래 네 시 사십사 분에 가려고 했거든? 근데 그건 피했어. 사 인, 사 인, 사 인, 사 인, 사 인, 사 인, 사 인 큐, 사 인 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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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누가 들으라. 그 그쪽.
아니 니네 아무. 야, 우성 너 들어.
조심해라, 뛰지 말고.
네.
갔다 올게요.
알겠습니다. 삼 인 팀 모여주세요. 카메라에 삼 인 팀 모여주세요. 여명 일로 와, 여명 일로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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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룰을 설명해 줄게요. 네. 자, 일단은 자, 일반 도보 속도로 오 분 있다가 다시 돌아와야 돼요. 총 십 분. 자, 룰 이해하셨죠?
네.
일반 도보 속도로 십 분.
너네는 언제 오는 거야? 구멍난 데.
우리는 너네 갔다 오고 똑같이 십 분. 룰은 똑같아. 자, 다들 이해하시죠?
갔다 오자. 네. 이거 열어주세요.
어, 자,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다시 와야 될 지점을 흔들 거야. 그러니까 그거 보고 오면 돼.
네. 그러니까 우리 어디 가라고요?
오케이. 자, 저기, 저기, 저기.
아, 얘네들이 새벽 세 시 반에 산에 간대요. 아, 얘네들만 보내면 안 될 것 같아요. 저도 따라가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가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무섭다.
버섯돌이 내가 고라니 잡아갈게.
경사 좀 높으니까 그 조심하세요. 경사 많이 높아요, 여기.
진짜 무섭겠다.
아, 좀 쫄리거든.
어. 근데 이거 자, 잘못하면 조난당할 것 같은데.
전화 안 당해. 그 계속 막 소리 질러. 그럼 어디 있어? 그러면은 루, 조금 줄일게. 삼 분만 있다가 와. 삼 분만.
야, 아 진짜 진짜 만약에 무슨 문제 있으면 소리 질러.
아, 이 분, 이 분.
그게.
이, 아니, 그냥 바로 내려와. 아, 잠깐, 경사 너무 높은데?
아, 소리 지르면서 무조건 내려와 그냥. 아, 이거 경찰 불러 그럼.
자, 자, 자.
야, 해봐.
우리, 우리 여기서 계속 신호 주고 있을게요.
근데 쟤네 카메라 안 들고 있어?
그래.
안녕하세요.
자,
야, 여기 올라갈
아, 쫄, 쫄리거든요?
이것도 하나 들고 와라. <laughs> 누가.
세번, 세번.
뭐야, 아빠 언제 왔어?
자, 이거 들고 와라.
가자.
자, 선발대, 자, 선발대 갑니다. 야, 응원, 응원해줘야 돼, 응원. 자, 화이팅, 화이팅! 야, 올라갈 수 있어?
여기 험에 굳이 여기 안 가고 그냥
어?
민준아, 민준경보다
저기 논 한번 지나갔다 와라.
아야. 그러면은 더 음산한 데가 있거든?
근데 이거
산은 아닌데 요 앞에 논이 있어. 되게 넓은.
야, 근데 민준아,
뻥 뚫린 데가 있단 말이야. 귀신, 귀신 나오면은 숨을 수도 없는 곳이 있거든? 오케이, 그곳으로 가기로 합시다.
노래 틀면 저작권 안 걸려?
자, 요 앞에 논이 있어요. 논. 논을 뚫고 오면 됩니다. 야, 그 제일 처음 걸렸던 애 누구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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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야, 그럼, 나랑, 나랑 같이 할 사람.
신경호, 신경호.
아니, 제일 처음 걸렸던 게 경호지.
나랑 같이 할 사람.
그럼 경호 혼자 가고 둘둘둘 이렇게 가자.
이게 무슨
자, 자, 자. 자.
여기 들고 다녀요?
아, 안녕하십니까. 지금 벌써 걸려가지고 지금 제 먼저 가고 있는데요.
저희 먼저 가겠습니다.
네, 저 먼저 가겠습니다. 굉장히
갔다
잠깐, 산으로
어둡습니다.
올게.
뭔가 올라갈 방법이 없을까?
안녕.
오케이. 자, 안녕, 안녕.
이거 하고 한 삼 분 뒤에 저 갈게요.
오케이. 야, 그러면은 이거 너무 쉬우니까 후레쉬 요것만, 요것만 되게 할까?
야, 봐봐, 야, 봐봐. 여기 봐봐, 여기 봐봐. 봐봐.
자, 야, 규칙 바꿀게요. 자, 후레쉬는 바닥만 비출 수 있어요. 바닥만 안 넘어지게.
아, 진짜, 진짜.
알겠어요. 가자.
자, 그 다음 저 갈게요. 저.
어, 혼자 가?
오케이, 혼자.
민준이가 성실한가 아닌가로 한번 손해봅시다.
민준이요. 공부는 잘하지만 성실하진 않은 것 같네요.
잠깐, 생각보다 그래도 이건 할만한 것 같아요. 산을 못 가가지고 어쩔 수가 없거든요. 산 들어갔는데 실패했어요.
왜 와?
어?
왜 와?
우리 시간 간격 두고 가기로 했어. 그냥 무시하고 가면 돼.
어, 지금 겁나 스산하거든요?
네.
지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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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을 지키는 거지? 아, 지금 이거, 네.
지금요, 지금요.
아, 귀신 나올 것 같아요!
야, 이거, 이거 진짜 나와, 이런데.
아니, 그니까, 이거 진짜, 진짜 나온다니까?
아, 이런데 진짜 나와. 장난치는 게 아니라. 가자. 여기, 여기 있을 거야, 그러면?
다녀올게요.
갈게요. 생각보다 무서워. 생각보다 무서워. 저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아, 아, 아 지금 버섯돌이랑 다 왔거든요,
야, 민준 갔다 와도 돼.
어?
버섯돌이랑.
이제 가도 돼.
왜? 아, 잠깐, 만났다 만났다. 와, 나 저 건물 있는데 지나갈 때 너무 무서웠어.
예, 예, 이거 이렇게 찍는 거 맞아.
아니, 생각보다 쉬울 줄 알았는데 너무 무서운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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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좀 쫄리거든요.
아니, 잠깐만. 아니, 이거 맞아?
야, 저 사람 같아.
아, 저거 저거잖아, 표지판.
그니까 사람 같아.
좀 쫄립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민준, 너 그럼 나랑 합류하는 거야, 우리 같이?
합류 합류 합류.
너, 너 뒤로 가.
생각보다.
나, 나,
아니 아니 뭔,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니, 아니, 같이 가자. 아니, 너 뒤로 가.
아, 나 원래 혼자 오는 거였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근데, 야, 근데 우리 그, 그 네 명 아니었냐?
뒤에 누가 오고 있는 거야? 그만 와. 승준! 어?
야, 잠깐.
대답을 안 하는데?
쟤 사람.
야, 승준!
야, 야, 무기 들어, 무기 들어. 야, 여기서 우리 갈라서 볼래?
아니, 다 같이 가, 다 같이 가는 게 재밌어.
야, 가르자. 아, 갈라.
아, 갈라?
우리 아까 삼, 사 팀 그대로 가자.
아, 갈라. 삼 일로 와.
삼, 삼, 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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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귀신 나오면 소리 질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안녕하십니까. 저희 삼삼팀인데 저기 버섯도리 있는 조랑은 갈라졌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스몰 토크 하시죠. 버섯도리 학교생활 주제로 한번 스몰 토크 해보시죠.
저 혹시 버섯돌이를 영상을 몇 살 때부터 보셨나요?
저 버섯도리 일곱 살 때 브롤스타즈 그 로사 상작강 하는 거 보고 좀 감동받아서 울었거든요.
저는 그 버섯도리 그 태권도장에서 태권도 하는 거 있잖아요.
네.
그 너무 재밌어가지고.
아, 버섯도리 다리 찢기 레전드.
어, 네.
<laughs> 네? 아니, 무섭게 왜 그러세요, 진짜.
벌레, 벌레겠지?
진짜 무섭거든요.
아, 잠깐, 여명이, 여명이 잘 오고 있지?
안녕하세요. 진짜 무섭네요.
여명이 괜찮죠? 여명이 괜찮죠?
Very very scare하네요. 네 명이지.
우리 네 명이 다 기억해라.
아이, 아이, 그거 봐봐.
아버지 오고 계셔, 아버지.
아, 우리 아,
아버지?
아빠?
아, 와, 다행이다.
와, 내 목소리 울린 건데, 그거?
어?
대답이 아니라.
아버지?
아빠!
어, 뭐야?
내 목소리잖아.
뭐야, 저. 어이! 누구 서 있지 않아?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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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뭐야, 뭐야, 뭐야! 야, 야! 아! 아! 아!
야, 넘어졌어, 이거 누구야?
아!
야, 괜찮아? 아니, 나 넘어져.
아, 아니, 잠깐만. 야, 뭐야, 저거! 야, 누구야? 당연히 뭐, 신경원하고 그런 애겠지?
어, 야, 근데 또 서 있어, 앞에.
가볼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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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카메라 들고 있는 사람.
야, 온다.
때려, 때려, 때려. 오면 때려, 오면 때려. 아, 안 빠여, 안 빠였어, 안 빠였어. 야, 잠깐만. 야, 우리 네 명이었잖아.
그 뭐야? 어? 아, 진짜 진심으로? 뭐야?
아니, 야, 잠깐만. 왜 한 명 어디 갔어?
뭐야?
야, 잠깐, 한 명 누구였지?
너 여명.
아니, 야, 우리 한 명 누구였지?
야, 이거 흙이지?
아니야.
여명이랑.
아, 여명이, 여명이.
아니.
여명 어딨어?
애들이 절 부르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여명 안 나오면 버리고 간다.
뭐라고? 아이, 그만 갈 거야 이제?
어?
이제 멈출 거야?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여명아, 일로 와.
아, 그러니까 하체 운동해서 그래.
야, 이제 슬슬 돌아가자. 야, 야, 스릴 즐겼다, 스릴. 와, 진짜. 근데 쟤네 세 명인데 괜찮을까?
현재 오늘 머리 머리 박고 넘어지고.
아니, 걔네 전화해봐, 전화.
이렇건 살짝. 너 넘어지고?
신경호.
왜?
어? 아이, 야.
해가 맞다고? 어?
어?
아, 진심으로.
아, 얘네 구라야, 얘네 구라. 얘네 구라야. 얘네 백 퍼센트 구라야.
진짜.
어, 전화 왔다.
어? 우리 가고 있어.
야, 너네 뭐, 야, 컨셉 잡지 마. 이미 우리 다 끝났어.
이거 우리 창고, 지금 창고 앞이야.
아, 길 잃은 건 아니야?
아, 다행이네.
근데 폐가는 있어? 아이, 구라야. 이거 백 퍼센트 구라야. 웃으면 <laughs> 소리 지르는 거.
여기까지
야, 여기까지 들려, 소리.
소리 여기까지.
야, 아유, 얘네 컨셉이 진짜 너무 가해.
야, 그 여기로 한번, 여기로 한번 가보면 안 돼?
폐가거든요, 폐가?
진짜 폐가인데 가볼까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너무 무서운 거 같은데 여기?
아, 이, 이, 이 형 좀 에바이. 뭐야, 씨.
아, 근데 여긴 진짜 개박, 아니 진짜 밀지 마.
엄청 외진 곳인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왜냐면 내가 근데 우리 이러다가 길 있는 거 아니야? 와, 좀 무섭거든요, 많이. 아, 저 무선에게 애국가 부를게요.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 어? 야, 저거 뭐야? 사람이야?
아, 진심으로. 사람이.
야, 저거 뭐야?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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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니, 닥쳐, 제발.
어?
아, 제발 닥쳐.
아, 아, 저, 저 남자, 남자.
아, 진짜 쫄지 마. 왜 쫄는 거야?
버섯도리 팀은 이미 돌아간 것 같네요.
아니, 어.
저도 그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돈, 돈 많아지는 거야, 니네 어머니. 아니, 빨리 얘기해봐, 빨리 얘기해봐.
아니, 길 잃은 건 아니야.
아, 길 잃은 건 아니야? 아, 다행이네.
어.
근데 폐가는 있어?
야, 뒤에, 뒤에, 야, 뒤에, 야, 야, 야,
아! 아! 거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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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빨리 와.
뭐 있어, 뭐 있어, 뭐 있어, 뭐 있어, 뭐 있어. 아이, 이거 켜야 돼, 이번.
사람 있다고.
어떤 사람?
너 봤지? 아, 진짜 사람 두 명 있었잖아. 아, 있잖아.
진짜로?
사람, 아, 앞에 보라고, 니가. 아, 진짜 있는데? 뭐야? 뭐야? 진짜 사람이야. 하나, 둘, 셋.
아니,
처음에 누군 줄 알았어? 아, 그냥 갑자기 어떤 사람들이 막 이러고 있는 줄 알았어. 아, 십자가 펼친 줄 알았어.
아니, 무서웠어, 안 무서웠어?
나루토다, 나루토.
아, 안 무서웠어.
아,
안 무서웠어?
아, 진짜 사람 오고 있는 줄 알고.
돌아가자, 돌아가자.
김민주, 너, 너 다 걸고 막 여기 창고 앞이라 했잖아, 네가.
아니, 그게 아니라 너네 진짜 폐가 있었어?
어.
길 잃은 건 아니지?
아, 그냥 더 올라가다가.
어.
애들 한 번만 더 하면 재밌는데?
아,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불 들어와 있다.
사막이야, 살짝 살짝.
자, 창고로 복귀했어요. 근데 세 명밖에 안 왔어. 갑자기 애들이 없어졌는데?
일곱 명이 세 명이 되는 마법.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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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궈 잠궈 잠궈.
잠궈 잠궈 잠궈. 잠글게. 애들 잠글게. 빨리 들어와. 야, 빨리 들어와. 잠근다. 오,
사, 삼, 이.
버려 버려 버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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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잠갔어요.
어쩔 그죠?
새벽 네 시에 담력 체험한다고 어, 산에 가려고 했는데 산에 길이 꽤 많이 험해요. 그러니까 산에는 못 가고 저기 논길 사이로 많이 갔는데 혼자 가면 꽤 무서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친구들하고 같이 가니까 그렇게 무서워 보이진 않았어요. 참 재밌게 논다. 좋을 때다. 하... 열 시까지 잤습니다. 애들은 게임하고 있더라고요. 얘들아, 이제 집에 가자. 밥 먹으러 가야지. 민준아?
오케이.
게임 그만하고. 어.
네, 자기 가지고 못 시키고.
어, 잘 먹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민, 민준이가 잠꼬대 해가지고 저기 잠, 잠 못 잤어.
빠이빠이. 나 따로 잤잖아. 나 혼자 일 층에서 따로 잤는데.
귀신이네, 귀신이네.
너 뭘 본 거야? 자, 아무튼 자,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어.
렛.
어, 그래. 집에 가서 푹 쉬어라.
잘 가세요.
네.
음. 아이고.
아유, 다녀왔습니다.
어, 민우야 왔니?
아, 아 힘들어.
어. 와, 쓰러지겠다, 쓰러지겠어.
와, 나 너무 피곤해.
쓰러지겠다, 쓰러지겠다.
재밌었어?
아니, 나 창고 차에서 다시는 못 자겠다. 와, 원이야.
아, 그래?
아빠도 잤구나.
어, 큰아빠 왔구나.
아, 고생 많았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와.
나 오늘 쓰러질 것 같아. 나 갔다 오면은. 와, 잠깐만, 나 너무 피곤해, 진짜.
아, 그래, 재밌었어?
어, 재밌었지.
아, 다시는 하지 말자.
애들 다 재밌었다. 그 애들 뭐 졸업식 날에 한 번 더 하자던데.
아, 나도 하고 싶다.
어? 안 돼!
어?
왜?
안 돼!
왜?
졸업식 날이면 안
나 어제 차에서 자는데 너무 힘들었거든? 그 이후 이래 잤다가 이래 잤다가 내 진짜 한 두 시간 잤다.
응.
나도 두 시간 잤어, 아빠.
많이 잤네.
많이
아무튼 이제 앞으로는 하지 말자. 어?
어?
아빠 다음번엔 나 어때?
<laughs> 어?
어? 여자애들 안 돼, 안 돼.
여자애들 창고 가서 뭐 해?
여자애들 안 돼. 안 돼.
벌레 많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깝다.
자, 오늘은 저의 창고에서 파파를 해봤는데요. 아, 그래도 재밌었던 것 같아요. 다들 재밌어 하더라고요. 오늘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아니야, 하면 안 돼.
아.